안녕하십니까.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적뢰 작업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적뢰 작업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, 이 주지에서 나온 이게 측지잖아요. 측지에서 항상 요 맨 끝에가 있는데, 이 맨 끝에서 가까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없애줘야 돼요. 왜냐면 만약 여기를 그냥 내비두고 사과를 달으면 이게 처지거든요. 처지면은 요 전체적인 측지 부분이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꽃눈이 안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끝을 달아야, 끝은 없애줘야 돼요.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요 끝에 가까이 있는 꽃들은 다 없애줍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, 어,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정화의 꽃눈이 충실할 때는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잘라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끝부분이 있잖아요. 측지의 끝부분은 무조건 하나도 안 남겨놓고 잘라갖고 여기는 계속 클 수 있게 내비둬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모든 영양분은 여기서 쫙 해서 이 끝부분에서 끌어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사과를 달면 다른 결과지들이 영양분을 제대로 받지 않고 이쪽으로 먼저 가장 먼저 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데 튼실하지 않거든요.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렇게 있을 때 요 끝에 충실할 때는 나머지 부분을 다 없애야 되고요. 이렇게 없앨 때는 손으로 해도 되는데, 손으로 하면 단점이 뭐냐면 나중에 이 순이 다 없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쪼까이 갖고 하나씩 하나씩 자르면 이렇게 작을 때도 훨씬 더 자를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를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측지잖아요. 이렇게 있을 때는 모든 거를 없애갖고 이 일자로 결과지가 아닌 부분은 다 없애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렇게 하늘로 뻗은 순도 없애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짧게 나온 것도, 짧게 있는 거는 어차피 기스사가 되기 때문에 없애고요. 여기 그 다음에 사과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등치기 배치기라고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등으로 밑으로 난 거나 위로 난 가지는 아예 순을 없애갖고 없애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온 거는 아예 없애버립니다. 왜냐하면 이게 도, 위로 올라온 거는 도장지가 될 수 있고요. 밑에 있는 거는 밑에서 만약 이렇게 순이 있을 경우에는 뭐가 해야 되는 거냐면 이 가지에 이제 그늘져 갖고 나중에 착색이 똑바로 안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알아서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정화의 끝부분에 항상 여기 달려져 있거든요. 요런 거는 아예 없애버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쪽가위 들고 또 하는 점이 좋은 점이 뭐냐면, 요렇게 여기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요, 올해 들어서 이렇게 꽃눈이 많이 안 나올 경우가 있거든요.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가 요 홍로 같은 경우는 아무 데도 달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결가지가 생긴 부분 요거를 끊어줘야 돼요. 그래서 요렇게 하늘로 뻗은 거 없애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이 정화가 아닐 때는 최대한 꽃눈이 튼실한 곳에서 이렇게 잘라 갖고 결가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요, 그리고 또 뭐가 되는 거냐면 부사가 이제 여기 있으면은 정화에 달, 사과를 정화에 달기 때문에 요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잘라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사과를 달면 나머지 부분 중에서 결가지가 충실한 걸 내년에 받아갖고 요걸 이용해 갖고 결가지를 새로 만들려고 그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뭐가 되는 거냐면, 이거를 정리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정리, 이 정화의 대전제를 두고 하지만은 홍로가 예외적으로 다른 품종은 전부 다 정화를 두지만 홍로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만약에 이 끝에 잎눈이 있을 때는 요 액화에서도 달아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늘로 뻗은 가지라든 여기 보면 알겠지만 요렇게 측지의 끝부분은 전부 다 잘라줘야 되고요. 왜냐면 이런 데 달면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안 되고, 또 하나 이렇게 하늘로 뻗은 가지라든지 이렇게 등으로 뻗은 가지는 전부 다 없애줘야지만 이제 나중에 사과가 튼실하게 나올 수 있고, 요런 거는 이제 정품 사과가 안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를 이용해서 정리 작업을 해주면 훨씬 더 꽂는 꽃으로 따는 것보다는 정리 작업이 훨씬 더 일손이 빠르기 때문에 지금 요런 과정을 알면서 정리 작업을 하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